주님을 기다립니다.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.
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엄인호 목사입니다. 지난 이 년 동안 방역 규제로 인해서 모든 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. 특별히 지난 오 년을 돌아보면은 참 암울한 시기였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정권도 바뀌고 보수 진영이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. 이렇게 중요한 시즌에 이제 우리도 마음을 새롭게 잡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난 일 년 동안은 여러 가지 어, 규제들로 인하여 DMZ 파수 기도를 진행하는 것이 어, 쉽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한 해 동안은 저희가 중단을 했었는데 이제 어, 새롭게 DMZ 파수 기도를 올해부터 어, 전반기와 후반기에 나눠서 어, 진행을 할 어, 예정입니다. 그래서 어, 디엠지에 올라 북한 땅을 바라보며 북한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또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합니다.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계신 분들, 또 북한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계신 분들, 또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계신 모든 분들을 초청합니다. 그래서 함께 저 DMZ 철원에 올라가서 북한 땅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우리가 함께 어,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모든 중보자들을 어, 초청을 합니다. DMZ 기도회에 대해서 잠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날짜는 사월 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까지 진행합니다. 자차를 가지고 당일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철원에 있는 노동당사 주차장으로 집결하시면 됩니다. 회비는 없고 별도의 신청 절차는 따로 없습니다. 문자를 통해서 몇 분이 참여하시는지만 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, 어, 차량 지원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은, 어, 안내를 해드리도록, 어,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마실 수 있는 물을, 어, 조금씩 준비해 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식사하는 시-, 아, 시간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오전에, 아, 든든하게 식사를 하-, 하고 오시는 것을, 어, 권합니다.
지난 오 년 동안 정말 어두운 터널을 통과했습니다. 아, 이번이 어쩌면 우리 대한민국에 주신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 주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에 새 일을 행하실 수 있도록, 그리하여 우리 대한민국을 통하여 북한을 구원하시며 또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일들을 새롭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더욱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모든 분들을 초청합니다. 우리 철원에서 반갑게 뵙도록 하겠습니다.